월급쟁이도 집을 가질 수 있을까요? 2025년 내 집 마련을 위한 현실적인 방법, 지금부터 7위부터 1위까지 짚어보겠습니다. 7위, 부동산 재테크 강좌 활용입니다. 월급쟁이 부자들 같은 온라인 커뮤니티나 강좌를 통해 부동산 투자 정보를 얻는 것이죠. 특히 내 집 마련 기초반 강좌는 집을 사기 전에 알아야 할 모든 것을 다룹니다. 부동산 전망, 투자 타이밍, 유망단지 찾는 법까지 꼼꼼하게 따져볼 수 있습니다. 6위, 1억 원으로 수도권 내 집 마련을 노려보는 겁니다. 불가능할 것 같다고요? 아닙니다. 수도권에도 저평가된 단지들이 있습니다. 서울로 출퇴근이 가능하고 초등학교와 마트가 가깝고 전세가율이 높은 곳을 찾아야 합니다. 용인시 상하동의 인정프린스, 의정부 발곡역 경남아파트, 여주시 교동 호발리 젠11 등이 좋은 예시가 될 수 있습니다. 5위, 부산 지역 내 집 마련을 고려해 보는 겁니다. 부산은 서울에 비해 상대적으로 집값이 저렴합니다. 하지만 섣불리 투자해서는 안 되겠죠. 하급지를 선택할지 대출을 받아 상급지를 살지 신중하게 고민해야 합니다. 거제 센트럴자이와 양정자이 둘 중 어떤 선택이 좋을까요? 신혼부부라면 양정자이 24평을, 투자성을 고려한다면 거제 센트럴자이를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4위, 부동산 스터디를 활용하는 겁니다. 혼자서는 막막할 수 있습니다. 캠프 부동산 스쿨 같은 스터디 모임에 참여해서 정보를 교류하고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이 좋습니다. 3위, 재테크 습관을 기르는 겁니다. 단순히 돈을 모으는 것만이 능사가 아닙니다. 직장인들을 위한 재테크 팟캐스트나 커뮤니티를 활용해서 꾸준히 재테크 마인드를 함양해야 합니다. 2위, 부동산 시장을 꾸준히 모니터링하는 겁니다. 부동산 시장은 끊임없이 변합니다. 전문가의 분석을 참고하고 자신만의 투자 기준을 세워야 합니다. 1위, 잊지 마세요. 모든 투자에는 위험이 따릅니다. 투자 결정을 내리기 전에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고 자신의 재정 상황과 투자 목표에 맞는 신중한 판단을 내려야 합니다.